그러면 속이라도 좀 시원하게 시원한 음료 좀 갖고 올게요.
야, 기성아, 계란도 좀 가져와.
네. 계란하고 형.
어.
아, 여기 좀 낫다. 근데 금방 뜨거워질 것 같다.
짜잔! 이야!
야, 감식초 어떤 거야?
매실! 이거 커피.
나 석류. 아,
너무 좋은데요?
아.
아, 근데 우리 집 나온 거 맞냐?
아, 이러니까 또.
그래, 이럴 때도 있어야죠. 고구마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형, 고구마. 네, 고구마 부셔가지고.
그런 거 받아갖고, 아, 이건 먹어야지.
그냥 주시는데 어떻게.
아, 저는 죄송한데 남편분이나 남자분 통해서 주시겠어요? 마누라한테 혼나가지고.
남편분이
아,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남편분 통해서.
반 잘라줘요.
잘 먹겠습니다.
형, 반 잘라봐. 아, 맛있다.
찜질방은 무슨 살 빼러 오는 게 아니고 먹으러 오는 거야.
거의 그렇죠.
아니, 근데 저분들은 담요 같은 거 있는데?
어? 여길 두르는 거 아니에요?
어.
너무
담요 어디서 사셨어요? 아, 본인이 다 갖고 오시는 거구나.
정말 본인이 가지고.
다 본인이 갖고 오시는 거구나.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어머니.
형님.
아, 야, 나는 괜찮아.
아니요, 형님.
아, 나는 괜찮아.
아니, 형, 장유유서가 있는데.
아, 어머니 진짜 저는 괜찮습니다. 아, 예.
아니, 류시원 씨.
아, 아니야, 괜찮아요.
어머니, 괜찮습니다.
류시원 씨.
저는
이거 그러니까 형님이. 아니, 저는 괜찮을까? 류시원 씨.
아, 난 좋아, 이게 좋아.
형, 장유유서. 아니에요, 형님.
아, 아니야, 나는
아, 형님. 형님.
마누라한테 혼나서 그래.
제가 했잖아요.
혼난다니까. 마누라한테 혼나, 나는 이거.
제가 했잖아요, 형님. 저는 괜찮아요, 형님.
아니, 어머니가 이거 혼난다니까. 다른 여성분 거 하면 혼나. 어저께 얘기했잖아.
아, 그러네. 생각지도 못했다.